안녕하세요. 곽윤철 아이연구소의 곽윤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개인적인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리 며느리가 아들 쌍둥이를 낳았어요. 오월 육일 날 아기를 낳고 병원에서 퇴원해서 집에서 산후조리를 시작을 했습니다. 며느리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엄마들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아이를 깨워서 먹이는 것이 정말 어렵다라는 건 제가 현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잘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어렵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또 먹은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금방 다시 깨서 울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지 될지 우왕좌왕하는 그 마음도 다시 한번 이해가 됐습니다. 아이가 잠을 자지 않고 계속 울을 때 엄마들이 아이를 안아줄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상황이 이어지는 것에 대해서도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마음을 공감하는 시간이 되었고요. 쌍둥이다 보니까 모유양이 처음에 부족하잖아요. 모유양을 늘리는 과정에서 유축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다시 한번 경험을 했습니다. 또 유축을 한다 그래서 원하는 만큼 모유양이 증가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과정에서 안타까운 마음도 제가 또 경험을 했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거는 엄마들이 저에게 모유양이 부족해요 이렇게 물으면 제가 늘 엄마들한테 유축 열심히 하세요. 힘들어도 새벽에 일어나서 유축하시면 좋습니다. 직수하고 나서 바로 양쪽으로 동시에 짤 수 있는 성능이 좋은 병원급 유축기로 유축을 하시면 모유양 증가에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늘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모유양이 늘까 하는 그런 의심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의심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그 상황에서 불안을 느낄까 이런 경험도 했습니다. 또 새벽에 일어나서 아이들에게 직수를 하고 며느리가 잠을 바로 이어서 자는 것이 아니라 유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을 지켜보면서 저도 엄마로서 안타까운 마음과 불안과 두려움 이런 거를 경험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불안과 두려움 마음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마음이 어떨까 이런 마음이 들면서 여러분들을 이해하는 그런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쌍둥이들이 수유가 어떤 상황으로 진행이 될지, 또 수면은 어떻게 어, 진행이 될지 어, 저 또한 궁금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우리 쌍둥이들을 어, 중심으로 얘기를 여러분들하고 더 많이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지금은 출생 십팔 일째 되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점 육육으로 태어났던 아이는 벌써 삼 킬로그램가 됐고, 어, 또 이 점 사팔로 태어난 아이는 이제 거의 삼 킬로그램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먹는 그 모습을 지켜보면, 어, 배가 고플 때 아주 적극적으로 먹고 배가 부르면 아주 적극적으로 역시나 자기 표현을 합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할머니가 된 저로서는 아주 큰 기쁨이고요. 그 아이들을 존중하면서 수유를 하는 그 소소한 재미가, 어, 정말 재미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그 얘기를 앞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얘기가 아니라 제 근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제가 쌍둥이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